자, 십오 번. 십 번 선생님 뭐라 했죠? 내심은 뭐라 했죠? 내심이야. 내심 이렇게 됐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내심은 뭐라고요? 내심의 제곱 뭐 꼭 나올 수밖에 없는 시험 문제지. 십이하고 십사일 때 됐죠? 삼각형 A, B, C, D 인데 뭐 구하래니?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 그죠? 자, 내심은 뭐라고? 내심은 뭐야? A, A, B, B, C, C 됐어? 내심 뭐라고? A, A, B, B, C, C. 진현 뭐라고? A, A, B, B, C, C. 따라만 하면 점수 나오는 거야. 각을 이등분한 거야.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 거야. 얘가? 그럼 봐봐, 헤이. 여기 봐. 그럼 봐라. 요거랑 그랑 평행이라 그랬거든, 지금? 그럼 요거랑 그랑 엇각이 생긴 거지. 요거 A면 요거 A잖아. 그럼 무슨 얘기야, 결국은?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죠? 이등변 삼각형으로. 얘가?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여기 B가 생긴 거야. 엇각으로. 그럼 뭐라고? 요 삼각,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거든. 얘가? 그럼 봐봐, 헤이. 요 삼각형의 길이는 요, 요, 야, 요, 요 빨간 게 요렇게 접히면 되지. 요 노란 게 이렇게 접히면 되니까 결국 무슨 얘기야? 십이하고 십사를 더하면 요 삼각형 둘레 길이랑 똑같아지죠? 얘가? 그래서 답이 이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아주 어, 재밌는 문제입니다. 됐어?